신안이 품은 섬 속의 섬 반월도. 안좌도와 이어진 다리를 또 건너야만 닿을 수 있는 작은 섬인데요. 갯벌이 발달한 곳인 만큼 반월도 주민들은 주로 낙지잡이를 주업으로 삼는답니다. 이곳에서 낙지를 잡으며 살아온 미남 씨도 삽과 대로 엮은 바구니를 챙겨 집을 나서는데요.
저는 어렸을 때 중학교 다닐 때부터 그 기술을 혼자 그냥 스스로 터득해갖고 이렇게 한 건데, 이런 데가 낙지가 많이 서식이 있어. 우리 마을은 아주 갯벌이 좋아갖고 이렇게.
마을에서 배로 5분 거리, 오전 물때 시간에 맞춰 갯벌이 드러난 곳으로 향합니다. 낮에는 낙지가 몸을 숨기고 있기 때문에 전용 삽으로 직접 갯벌을 파내야만 하는데요. 갯벌을 살피던 미남 씨가 낙지가 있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빠르게 삽질을 하니 곧이어 모습을 드러내는 낙지.
이거는 오리지널 세발낙지입니다. 오리지널 세발낙지. <laughs>
갯벌에 숨어있는 낙지를 미리 알고 있기라도 한 듯 파는 족족 낙지가 올라오는데요. 숨겨진 낙지를 찾는 비밀은 바로 불엇이라 불리는 낙지 숨구멍에 있습니다. 낮에는 이 구멍에 몸을 숨겨 먹이 활동을 하지요.
발 같은 게 있잖아요. 이 발이에요. 이걸 먹고 살아요. 사랑게를 먹고 살아요. 칠게. 그걸 먹고 살아요, 낙지가. 칠게 발이에요. 칠게 발. 예.
구멍을 찾았다고 해서 낙지를 쉽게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서두르지 않으면 놓치기 일쑤지요.
아, 그럼 어디로 도망가 버렸네요. 빨리 안 잡으면은 이렇게 정신없이 들어가 본다고.
게다가 푹푹 빠지는 갯벌을 누비는 거리도 만만치 않다고 하는데요. 이런 수고로움이 있기에 낙지가 더욱 귀하게 느껴집니다.
이거 엄청나게 걸지, 키로수로 생각하면 막 사방대를 뺑뺑뺑 돌아다닌대. 하루 뭐 보통 3시간씩 이렇게 걸어다니고 배가 이렇게 나왔다가 쭉 들어간다니까. 자동으로 <laughs> 다이어트. <laughs>
반월도는 오염되지 않은 넓고 완만한 갯벌 덕분에 낙지 풍어를 이루었지만 지금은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보통 40마리 이런 것은 수월하게 잡아버렸어요. 그냥 삽으로 그냥 가만히 가서 잡고 잡고 그랬는데 올라오면 잡아보고 올라오면 잡아보고 그래. <laughs> 자연히 이제 낙지가 고갈될 수밖에 없죠. 가면 갈수록 고갈되죠.
그나마 크고 작은 녀석들을 만날 수 있는 데는 섬 주민들이 낙지를 보호하기 위해 낙지 목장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1년이나 1년 넘게 커야 이렇게 큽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 6개월 되면 이 정도 크죠.
예전처럼 낙지가 많이 잡혔다면 바로 위판장으로 향했을 테지만 요즘엔 양이 적어 이렇게 보관해 두었다가 다음날 판매를 한답니다. 반월도 어민들을 비롯한 신안의 여러 섬들에서 잡힌 낙지들은 모두 송공 위판장으로 모이는데요. 해가 저문 송공 선착장에서 제작진은 압해도로 낙지잡이를 떠나려는 어민들을 만났습니다. 조업 전에 날씨 확인은 필수지요.
오늘은 조금 덜 나올 거예요. 바람 불어갖고.
약간 바람이 부니까 좀 상황이 좀 그래도 충분합니다. 이 정도 가면.
낙지를 잡기엔 좋은 날씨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대를 안고 갯벌로 향합니다. 이 역시 물이 빠진 갯벌에서 낙지를 잡는데요.
그 경흥에서 잡을 거예요. 이게 조그마한 돌이 있다고 해요. 수로가.
밤에 불빛을 의지해 낙지를 줍는 이 방식은 일명 횃불 낚시로 불리는 전통 방식인데요. 과거엔 횃불을 사용했지만 지금은 손전등과 간단한 도구를 이용합니다.
예, 오늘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화이팅!
물이 발목까지 빠졌을 때쯤 먹이 활동을 하는 낙지를 찾아 나서는데요. 갯벌을 파는 수고는 없지만 이 방법 역시 한두 시간은 기본으로 갯벌을 걸어야 한답니다.
한 10km는, 딱 불빛까지 한 10km는 걸어야 될 거예요. 한 바퀴 돌려면.
30분 만에 드디어 첫 낙지 발견. 큼직한 크기가 역시 제철 맞은 가을 낙지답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는 어느 정도 크기예요? 중간 사이즈죠. 중간 사이즈요?
먹이 활동을 위해 다리를 펼친 녀석이 또 보이는데요. 횃불 낙지는 방법을 익히면 누구나 쉽게 잡을 수 있답니다.
아, 있는 데는 많이 있어요, 한꺼번에. 또 없는 데는 군데군데 어쩌다 하나씩 있는데, 있는 데는 또 낙지들끼리 막 대여섯 마리씩 모여 있는 데가 많이 있어요.
갯벌에 직접 들어가 잡기도 하지만 방파제 근처에선 뜰채를 사용해 낙지를 잡기도 하는데요. 물이 들어오고 나갈 때 수면에 떠있는 낙지들을 건져내는 방식이지요.
왔다, 잘 잡네.
낚는 재미에 먹는 맛까지 더해져 제철 시기엔 방파제로 많은 이들이 몰려온답니다.
자기 먹는 것하고 여기 바다에서 먹는 것하고 말하면 네가 비교해서 말해라.
특히 달이 살아있다 하여 부르는 달사리 때는 물의 흐름이 세지 않아 낙지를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얘기 좀 해주죠. 낙지 있다고.
낙지다!
그런데 오늘의 횃불 낙지 어획량은 좋지 않아 보입니다.
회낙지를 잘 요즘에는 합니까? 어떻습니까?
그러면 주로 이제 주낫이 더 양 많이 많으니까 주낫을 많이 하죠. 해낙지는 주낫을 못 할 때 해낙지를 많이 하고요.
신안을 비롯해 갯벌이 발달한 지역에선 주로 연승어법을 이용해 낙지를 잡는데요. 낙지가 좋아하는 먹이인 칠개를 매달아 물속에 낙지를 유인해서 잡는 방식입니다. 한 손으로 배를 운전하면서 다른 한 손으로는 낙지를 건져내야 하기 때문에 오랜 경험을 해본 사람이 아니라면 어려운 작업이지요.
오래 들고 있어요.
잘 보이지 않는 낙지를 삼석 씨는 척척 건져 올리네요.
일자로 꺼서 불면 낙지가 안 붙고 아루를 살짝 줘야 돼요.
갈지자 형태로?
예, 예. 그래야 이제 한두 마리 잡을 거 서너 마리 붙는 거예요. 이번에 네 마리 붙었어, 네 마리.
낙지를 잡는 다양한 방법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연승어법. 한 번에 여러 마리의 낙지를 낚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 낙지 어민들은 주로 이 방법을 사용한답니다. 새벽까지 이어진 고된 작업을 무사히 마친 삼석 씨. 70마리 정도의 좋은 성과를 거두고 선착장으로 돌아옵니다. 잡은 낙지들을 위판장으로 옮기는데요. 밤새 낙지 조업을 하는 어민들을 위해 위판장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어획 장소와 가까운 곳에 낙지를 보관할 수 있어 어민들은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신안 섬낙지 밤잠 안 자고 잡아내는 겁니다. 아껴 드시고 몸보신에 꼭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